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십칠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구십칠 장입니다. 주 사랑 안에 살면 두려움 없으며 그 사랑 변함없어 늘 마음 편하다. 저 폭풍 몰아쳐서 내 마음 떨려도 주 나의 곁에 계셔 겁낼 것 없어라. 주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 없으며 주 인도하는 대로 늘 따라가리라. 그 지혜 나를 깨쳐 내 앞길 밝히니 나 주의 길을 따라 주 함께 살리라. 저 넓고 푸른 들판 내 앞에 열리고 그 검은 구름 거쳐 새 하늘 보인다. 끝없는 나의 소망 저 환한 생명길 참 보배 되신 주님 늘 함께 하소서. 아멘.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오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삼십육 절부터 오십오 절 말씀입니다. 삼십일 장 삼십육 절부터 오십오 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노하여 라반을 책망할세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허물이 무엇이니이까? 무슨 죄가 있기에 외삼촌께서 내 뒤를 급히 추격하나이까? 외삼촌께서 내 물건을 다 뒤져보셨으니 외삼촌의 집안 물건 중에서 무엇을 찾아내었나이까? 여기 내 형제와 외삼촌의 형제 앞에 그것을 두고 우리 둘 사이에 판단하게 하소서. 내가 이 이십 년을 외삼촌과 함께 하였거니와 외삼촌의 암양들이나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또 외삼촌의 양떼의 숫양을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물려 찢긴 것은 내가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지 아니하고 낮에 도둑을 맞았든지 밤에 도둑을 맞았든지 외삼촌이 그것을 내 손에서 찾았으므로 내가 스스로 그것을 보충하였으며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 이십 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십사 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육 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열 번이나 바꾸셨으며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으리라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라반이 야곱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딸들은 내 딸이요 자식들은 내 자식이요 양떼는 내 양떼요 네가 보는 것은 다 내 것이라. 내가 오늘 내 딸들과 그들이 낳은 자식들에게 무엇을 하겠느냐. 이제 오라, 나와 네가 언약을 맺고 그것으로 너와 나 사이에 증거를 삼을 것이니라. 이에 야곱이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또 그 형제들에게 돌을 모으라 하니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무더기를 이루매 무리가 거기 무더기 곁에서 먹고 라반은 그것을 여갈사하두다라 불렀고 야곱은 그것을 갈르엣이라 불렀으니 라반의 말에 오늘 이 무더기가 너와 나 사이에 증거가 된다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갈르엣이라 불렀으며 미스바라 하였으니 이는 그의 말이 우리가 서로 떠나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나와 너 사이를 살피시옵소서 함이라. 만일 네가 내 딸을 박대하거나 내 딸들 외에 다른 아내들을 맞이하면 우리와 함께할 사람은 없어도 보라, 하나님이 나와 너 사이에 증인이 되시느니라 함이었더라. 라반이 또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나와 너 사이에 둔 이 무더기를 보라. 또 이 기둥을 보라. 이 무더기가 증거가 되고 이 기둥이 증거가 되나니 내가 이 무더기를 넘어 네게로 가서 해하지 않을 것이요 내가 이 무더기 이 기둥을 넘어 네게로 와서 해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홀의 하나님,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은 우리 사이에서 판단하옵소서 하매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이 경외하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이 또 산에서 제사를 드리고 형제들을 불러 떡을 먹이니 그들이 떡을 먹고 산에서 밤을 지내고 라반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며 그들에게 축복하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죄와 허물로 가득 찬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언약 아래에 있으면 하나님의 보호와 회복이 있음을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생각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허물과 죄를 가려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삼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야곱이 노하여 라반을 책망할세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허물이 무엇이니이까? 무슨 죄가 있기에 외삼촌께서 내 뒤를 급히 추격하나이까? 라고 야곱이 라반에게 말합니다. 삼 일 만에 라반은 야곱이 도망간 것을 알, 알고 그리고 야곱을 뒤쫓아갔습니다. 곧 큰일이 일어날 것 같은 위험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라반의 꿈에 나타나셔서 야곱을 보호해 주시죠. 라반은 야곱을 두 가지 일로 꾸짖습니다. 하나는 무엇이냐면 자신에게 알리지 않고 떠났다라는 것과, 그리고 두 번째는 자신이 섬기는 우상인 드라빔을 훔쳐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라반은 무엇을 하냐면 야곱의 짐을 구석구석 찾게 되어지죠. 드라빔을 찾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찾지 못했습니다. 이때 야곱이 라반에게 처음으로 분노를 표시합니다. 이십 년 동안 묵은 분노를 쏟아내는 것이죠. 야곱은 이십 년 동안 고생하였습니다. 외삼촌의 가축들을 돌보는 것에 헌신하였죠. 외삼촌의 가축에 손을 대지 않았고 물려 찍힌 것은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지 않았고, 그리고 도둑 맞은 것은 자신의 것으로 보충했고, 밤낮으로 그리고 더위와 추위 가운데서 외삼촌의 재산들을 지켰습니다. 한마디로 엄청 고생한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외삼촌에게서 온 반응은 무엇이냐면 열 번이나 야곱의 품삯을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주고 싶어하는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야곱은 그러한 인내하며 이십 년의 세월을 보내었습니다. 야곱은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지금 분노해야 될 상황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사랑하는 아내 라헬이 이 드라빔을 훔쳤기 때문입니다. 잘못했다가는 사랑하는 라헬을 잃어버릴 수 있는 상황인 것이죠. 하지만 라헬이 드라빔을 훔쳤다는 사실을 누구에게도 발견되지 않습니다. 라반, 어, 라헬이 드라빔을 훔쳤다는 것은 야곱의 허물과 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드러나지 않았죠. 이유가 무엇일까요? 잘 숨겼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의 허물을, 죄를 가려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 것이죠. 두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야곱과, 야곱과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셨습니다. 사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 보내셨으리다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야곱은 외삼촌 라반이 어떤 사람이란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이십 년 동안 부려먹기만 하고 결국에는 자신을 빈손으로 쫓아보낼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죠. 그리고 그러한 악덕, 악덕업자 같은 외삼촌 라반에게서 야곱은 어떠, 어떻게 자신의 소유를 지키고 가져오고, 가지고 올 수 있었냐라고 고백하냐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다, 함께 하셨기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함께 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미 베델에서 이십 년 전에 베델에서 야곱에게 말씀하신 언약의 말씀을 신실히 지켜가셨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외삼촌은 어떤 재산도 야곱에게 주지 않을 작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베델에서 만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께서는 야곱과 함께 해 주셨고 그리고 지켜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것은 무엇이냐면 회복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이제 오라, 나와 네가 언약을 맺고 그것으로 너와 나 사이에 증거를 삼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야곱은 라반과 회복되어야 될 관계입니다. 원수로 끝까지 있어야 될 관계가 아니죠. 라반이 야곱에게 언약을 맺자라고 얘기합니다. 이 언약이란 것은 양자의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죠. 라반과 야곱은 장인과, 장인과 사위라는 관계 속에서 이십 년을 함께 보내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관계를 맺을 수, 맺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제 야곱과 라반이 만났을 때부터 그리고 이십 년 동안의 일을 알고 있습니다. 차마 장인과 사위의 관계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그런 둘의 관계는 완전히 무너진 관계이죠. 이십 년의 관계의 결과는 무엇이냐면 야곱은 몰래 도망을 가고 그리고 라반은 해칠 마음으로 야곱을 쫓아오는 그런 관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렇게 헤어지면 둘은 원수의 관계로 남게 되는 것이죠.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라반이 먼저 언약을 하자고 약속을 하자라고 제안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라반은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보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니까 야곱이 창성해지고 번성하게 될 것이니 그의 경계가 자신의 삶에게도 넘어오게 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생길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삶의 경계가 넘어오지 않도록 그 경계선도 정하는 것입니다. 라반도 야곱도 라반의 제안을 거절할 이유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형제들로부터 속임을, 속임수를 쓰는 매형이라는 소리를 계속 들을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라반과 관계도 깨끗하게 정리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야곱과 라반은 언약을 맺고 증거의 두 돌 무더기를 세웁니다. 야곱은, 라반은 그 이름을 여갈사하두다라고 지었고 야곱의, 야곱은 그 이름을 갈르엣이라 짓습니다. 둘 다 증거의 무더기로 같은 뜻을 가진 아람어와 히브리어입니다. 오십삼 절에서 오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삼 절에서 오십오 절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홀의 하나님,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은 우리 사이에 판단하옵소서 하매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이 경외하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고 야곱이 또 산에서 제사를 드리고 형제들을 불러 떡을 먹이니 그들이 떡을 먹고 산에서 밤을 지내고 라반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며 그들에게 축복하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식사는 고대 언약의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식사를 통해서 언약의 당사자의 서로의 관계를 재확인, 마지막으로 재확인하는 것이죠. 모든 언약 체결의 순서가 순서를 식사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라반은 손자들과 딸들에게 축복을 하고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어집니다. 이러한, 이렇게 함으로써 라반과 야곱은 과거의 모든 좋지 못한 기억들을 정리하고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되는 것이죠. 주 안에서 말씀을 듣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들과 백성들과 항상 함께하여 주시고 지켜주신다라는 것을 야곱의 언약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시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야곱의 라반, 야곱의, 야곱과 라반을, 야곱은 라반을 향한 떳떳함은 자신의 죄와 허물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야곱의 허물과 죄를 가려주셨기 때문입니다. 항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가려주시는 주님께서 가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언제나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모든 관계가 친해질 수 있는 것은 아니죠. 하지만 문제가 있는 관계라고 한다면 그 관계를 회복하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까지 원수의 관계를 가지고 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모습은 결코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의 관계를 잘 맺어가시고 회복해 가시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들과 언제나 함께 하시며 지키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되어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에게, 그리고 이 새벽의 기도를 깨우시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붙드시고 기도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바른 신앙 고백과 실천적인 신앙의 반석 위에 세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교회를 낳는 교회로 성숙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팬데믹의 종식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말씀의 사역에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구원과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코로나십구로부터 성도들의 건강과 가정을 지켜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영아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새가족들을 위해서, 그리고 주일 예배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아버지 하나님 언약을 맺을 수 있는 그러한 관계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셔서 하나님 백성으로 삼아 주시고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해 주심을 감사합니다.